와, 롤체 너무 오랜만이고. 근데 저 진짜 이번 시즌 첫판, 완전 첫판. 아니, 애들이 막 같이 하자고 했는데 대학 친구들이 뭔가 첫판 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고 싶어서 한 판도 안 했어요. 그리고 뭐가 있는지도 몰라. 그래서 이걸로 봐야 돼. 롤체 지지를 봐야 돼. 근데 일단은 봐도 이제 봐버리면 100개로밖에 못하니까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보자고. 근데 그거 아시나요? 롤체는 시즌 바뀌면 전 시즌 챌린저도 아이언부터 시작이에요. 오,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암튼 골렘 3개 중에 선택. 와, 샤코 오랜만이다. 헉, 범죄 조직? 그럼 진도 있나? 진은 없고 브라움 있네. 아, 어지러운데 벌써? 나피리야? 니달리? 자이란가? 이 약간 중국스러운 증점, 폭점 이거 뭐죠? 일단 늘 강조하듯 페어부터. 선봉대. 폭발봇? 와, 동물특공대도 있네?
조심하시죠.
와, 준비 생겼네? 근데 이거 reroll deck 할 때 좋잖아. 일단 reroll deck 하지 말고. 근데 지금 3코가 나왔을 때 스승이 좋거든? 초반에는 1, 2코를 쓰니까. 근데 지금 크립 때 3코가 안 떴으니까 어수선 가자. 잠시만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가야 될 듯? 동물특공대는 안 쓰고 니트로로 할 수 있는 거 있나? 아니, 있긴 하다. 아, 근데 reroll deck이네? 이러면 빌드업으로만 쓰고 value deck 할 수 있는 게 뭐 있지? 근데 지금 템이 bruiser 템 쪽이니까 황금? 아, 니트로 하나가 안 뜨네? 쉬바나가 떠야 되네. 어? 증폭 떴다. 유미. 책략가 덱 쓰면 되겠네. 너무 비싼데 근데? 이러면 동물특공대가 낫지 않을까? 오, 뭐야 뭐야? 일단 모르니까 빼놔. 이래도 골라야 되네. 인도의 저주 가자. 야, 근데 이번 시즌도 유미가 심상치 않아. 유미 페어.
요새 하나 있는데 있다. 일단 이렇게. 여긴 이기지 않을까? 3연승 좋고. 아니 피도 주네? <clears throat> 책략가 하나 켜놓긴 해야 돼 근데. 근데 템이 거결에 내셔에 피바를 만들고 싶은데 피바 만들면 쇼진을 못 만들잖아. 아 이걸 줘? 오 뭐임 이거? 암시장? 서풍은 3스테이지 땐 필요가 없고, 루덴 필요 없고, 딱 봐도 필요가 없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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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좋은데? 근데 품격 있는 쇼핑은 항상 좋았어. 이거 벨트 하나 갈아야 된다. 그럼 도장 하나에. 어? 직스다. 직스 쓰지 않나? 직스가 메인 딜러였네? 근데 이러면 동물특공대보다 책략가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연운 먹지마. 아, 근데 지고 있으니까 템 만들지 말자. 용발 정도는 괜찮을지도? 아니야. 직스 페어. 그래서 최종 조합이 어떻게 되지? 굳이 하나를 뺀다면 뭘 빼야 되지? 책략 하나 빼야 되나? 르블랑을 잠깐 안 쓰네. 오! 오 뭐야?
인생은 짧고 굵게.
3이라 뭐임? 와, 연운 나왔다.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오, 됐어 됐어 됐어. 여기다 배치를 해야 되는 건가?
이쪽이야.
일단 세긴 세다. 사이버네틱 템이 많은 판은 아니라. 아니, 지원상자를 하면 이걸 못 받는 거 아니야? 만약 여기에 배치를 해야 되잖아. 마라순환. 오케이. 직스 자리에 넣을 거 하나만. 코부코. 일단 몰아줘. 와, 직스 겁나 세네? 어? 가렌 떴다. 이러면 어떻게 되지? 아, 르블랑 빼야 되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니, 뭔가 자꾸 아슬아슬하게 이긴다? 아, 근데 이상현상 없어졌구나. 여기서 사미라 있으면 가져오고, 아니면 장갑. 비에고? 당장 자리 없는데? 도장으로 가렌이나 코부코한테? 그럼 일단 코부코 줘. 그럼 9렙 때 비에고가 들어가고 10렙 때 르블랑 들어가면 끝이네. 근데 이거 나만 직스 안 좋은 거 같음? 어, 뭐야? 이거 뭐야 돼? 이거 템이야? 아, 이거 근데 니코 붙이고 가야 돼. 사미라 붙일 겸 애니도 붙일 겸. 뭐야? 뭐임? 아, 골드 생성기. 이거는, 아, 토박 공팔 거물의 갑옷. 아! 아, 얘가 들고 있는 거였어? 속았네. 아, 나 이 템을 준다는 줄 알았네. 아씨. 야, 이러면 당연히 탱커가 좋지. 저 지팡이 뭐야? 찬템 만들 수 있는 지팡인가? 아, 바뀐다고. 장갑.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오. 으.
왜들 그리 급하니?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오케이.
너 아주 큰일 났어.
됐어, 됐어.
우와!
아니, 이거 3이라 좋은 거 맞음? 아, 그리고 저템 끼고 있으면 골렘을 후방에 둬야 되네? 뭐야, 이거. 거리의 악마 특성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영구적으로 챔피언을 개조합니다. 거리의 악마를 직수 주면 돼. 오케이. 치고 르블랑. 돌아! 돌아! 아! 이걸 더 돌려야 된다고? 비에고 찾아? 치감이 없구나, 내가. 아. 수은?
하나, 둘, 셋.
비에고 떴어? 뭐임, 이거? 오우! 이 코부코랑 가렌 중에 하나 붙이자. 신랩은 어차피 가니까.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오!
야, 이제 저
이게 value deck이지. 저번 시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번 시즌에 value deck이라고 할 만한 value가 없었어, value deck이. 방파자.
그래, 내가 징크스다.
오케이.
왜? 기분 나빠?
와다다다다다다다. <laughs> 겁나 세긴 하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거리 악마. 자, 색칠칸에 위치한 아군이 체력 공격력 주문력 얻습니다. 체력 공격력 주문력. 코부코가 낫지 않을까? 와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겁나 세네. 가렌 비에고 중에 하나 붙이고 싶은데? 아니야. 오케이. 이거 뭐임 근데? 뭐임 이거? 니트로야? 거대 광선 발사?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아니 직스가 크랙이네. 메커니즘이 너무 별론데? <laughs> 아니 이거 무대다. 무대, 라위, 방파, 수은. 근데 이거 이길 수 있는 거 맞음? 일단 배치는 좋아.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뭐 별거 없는데? 일단 한 턴 버티고, 한 턴 버티고 크립에서 돈 받으면 르블랑 넣고 책략가 받을 수 있거든? 5책략가? 이게 그건가? 시그니처 칸? 그럼 이렇게 둬야 되네? 아, 근데 확실히 3일한테 무대 넣어주니까 차원이 다른데? 근데 직스가 딜 더 많이 넣음.
감히 니코를 건드렸냐요?
가렌 붙었고 이제 르블랑 넣고 피읍템 하나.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근데 피읍이 있긴 하네. 이러면 거학이나 방파자인데 거학에는 체력이 없거든? 그래도 비에고가 오래 버티면 좋으니까 방파자. 나 더 할 게 없는데? 첫판 1등? 와, 이게 고밸류지. 어어어어! 예? 책략가. 3일한테 책략가 줬나? 55. 어? 아, 줬었네요. 그럼 코부코 책략가? 뭐야? 제발. 제발! 근데 첫판 2등 나쁘지 않아. 와, 160점? 아, 2등이라서 원래 한 200 몇 점 주거든, 1등 하면.